여러분이 돈 벌 수 있는 기회는 위기예요. 여러분이 정말 주식으로 한 방에 부자 되고 싶은 방법이 있다면 딱 한 가지, 공부하고 기도하면서 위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가 주식이 무지하게 싸니까. 주식시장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 사천 간다. 사천 가죠. 오천도 가고 만도 갈 거예요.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음, 요즘에 보니까 장이 또 너무 조용해요. 제일 중요한 건 장이 조용할 때 조심해야 돼요. <laughs> 장이 조용하다는 건 뭐냐면 기대감들이 사라졌다는 거야. 그죠? 투기꾼들이 많이 기어 들어갔다. 이런 얘기. 지수를 좀 보면 뭐 종합지수가 지루하다가 지난 금요일 날 뿅 했네요. 그죠? 전체적으로 보면 지수가 일월 십일일부터 조용히 조정을 했어요. 근데 역시 조용할 때 조, 조심해야죠. 조용하다가 반등이 나오는 거예요. 조용하면. 그죠? 근데 지수가 중요한 건 아니죠. 여러분이 돈 버는 데는 지수가 아니에요. 지수가 지금 조정하고 있을 때 가는 종목들을 생각해야죠. 지금 여러, 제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건 이렇게 지수가 조정할 때 같이 조정한 종목들을 여기서 많이 질러가지고 고생들 하지 말라 이 소리예요. 너무 많이 고생을 좀 하셨죠. 약 한 이 개월 반 동안 아마 지겨웠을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종합지수는 이렇지만 삼성전자가 좀 빵치고 나왔지만 조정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반등 나오는, 자율 반등 나오는 거죠. 진짜 시세는 뭐가 나왔어요? 진짜 시세는 이런 게 나온 게 아니라 진짜 시세는 이런 종목들이 끊임없이 올라갔잖아요. 우리가 찾는 거는 끊임없이 올라가는 종목을 찾는 일이지, 지수가 조정해도 꾸준히 가는 종목 찾는 게 우리가 할 일이죠. 그래서 이제 그동안 보면은 종목 찾기가 중요하고, 결국 우리는 투자를 하러 왔지 지수에 투자하러 온 건 아니잖아요. 근데 지수에 대해서 너무나 예민한 것 같아요. 지수는요, 시간이 지나가면 우상향하게 돼 있어요. 종합지수는 우상향입니다. 음. 이번에는 코스닥이 더 많이 삼월 초순부터 계속 올라왔어요. 한 달 내내 올라왔습니다. 음, 거래소보다 코스닥이 다르죠. 음, 모양이 달라요. 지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면 이렇게 지수를 이끌어냈던 종목들은 무엇일까라고 고민을 해야 되죠. 그래서 부자아빠는 당이 있죠. 당이. 종목당. 종목만 찾고 종목에 투자하는 거지 종합지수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잘 아셔야 돼요. 종목에 투자한다. 예, 주식시장이 우상향한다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지수는 자꾸 자꾸 올라가는 거죠. 먼저 올라간 삼성전자나 이런 지수가 삼천 포인트로 올려놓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종목들이 지금 따라가잖아요. 지금 예를 들어서 지수를 따라가고 있는 애들이 어떤 애들이에요? 잘 보면 케이비금융이나 이런 거. 케이비금융 이런 금융주들이 좀 뒤따라가죠. 지수보다 세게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창투주들, 코스닥이죠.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아마 지금 대성창투 있는 가지고 있는 사람들 별로 없을걸요. 저희 그러면 팜시스템 담았죠. 이거 여기서 담았어요. 바닥에서. 이거 쌀 때 사서 사놔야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주가가 보면 정기적으로 등락을 거듭하잖아요. 주가 쌀 때 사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건 쌀 때, 쌀 때. 패닉에 빠질 때. 그래서 우리는 종목 연구하러 온 거지 지수 연구하러 온 건 아니거든요. 앞으로도 여러분 지수에 대해서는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종목을 연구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보면은 여러분이 상, 상상할 수 없는 종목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승일 같은 것도 보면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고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걸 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걸 담는 거예요. 담는 게 중요한 거라고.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건 뭐냐면 종목이라는 거예요. 종목. 종목 보는 게 제일 중요해. 그리고 멀리 갈 종목을 하고 장기 투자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게 보면 결국으로 종합지수는 역사적으로 보면은 위기가 아이엠에프 때 오고 구십팔 년, 이십팔 년 리먼 사태 오고 그 다음에 코로나 사태가 이번에 왔잖아요. 그런 것들이 오고 나면 십 년 정도는 상승합니다. 다음 환란은 최소한도 십 년 후에 나오겠죠. 어, 작년에 왔으니까 한 구 년, 사실 이천 리먼 사태 이후부터 이번에는 십이 년 만에 왔어요. 그래서 그게 정확하게 십 년 만에 온다, 뭐 팔 년 만에 올지 십이 년 만에 올지 그건 모르죠. 그런 사이클을 두고 가더라. 이게 중요한 이유예요. 지금 보고 있는 차트가 우리나라에 왔던 위기. 근데 지나고 나면 여러분이 돈 벌 수 있는 기회는 위기예요. 여러분이 정말 주식으로 한 방에 부자 되고 싶은 방법이 있다면 딱 한 가지. 공부하고 기도하면서 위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가 주식이 무지하게 싸니까. 코로나 때도 엄청 쌌잖아요. 보세요. 코로나 때 얼마나 우리에게 좋은 기회를 줬는지 우리가 그거 알고 있어요? 코로나에서 제일 먼저 우리에게 대박을 준 종목이 씨젠이에요. 씨젠. 이 씨젠이 이게 정말 엄청난 수익을 줬잖아요. 그냥 돈을 그냥 쏟아부어준 거예요. 쏟아부어준 거예요. 예. 이만 원대 우리 샀죠. 삼십만 원 갔어요. 문제는 종목을 연구하는 거예요. 위기가 와도 끄떡하지 않잖아요. 지금은 이제 추천주가 아닙니다. 큰 시세가 나오고 나면 그 뒤에서 나오는 시세는 작더라고. 그래서 큰 시세 이후에 거는 가급적이면 기간 조정을 좀 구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안랩도 보면 안랩이 언제 시세가 났습니까? 이게 보면 이천십이 년이거든요. 이천십이 년이 이게 아마 선거 관련주로 정치 테마로 나왔던 거죠. 지독한 시세가 나오면 뒤에서는 시세가 별로 없죠. 나오더라도 지저분합니다. 이런 걸 연구해야 돼. 지수 연구하는 게 아니라, 아, 지독한 시세를 뽑아먹으면 뒤에서는 별로 없구나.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지독한 시세를 뽑아먹으면 뒤에서는 별로 없네. 이런 거, 이런 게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부자아빠와 함께 한다는 건 바로 여러분들이 대박을 먹을 수 있는 종목을 골라내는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보면 대박 먹은 종목이 많잖아요. 사실 지금 시장에서 에이치엠엠을 들고 있지 않다면 주식 투자한다고 어디 가서 얘기하면 안 돼. 쪽팔려. 에이치엠엠으로 이백 퍼센트 이상 먹지 못했다면 어디 가서 주식한다고 얘기하면 안 돼. 음, 에이치엠엠도 없으면서 어디 가서 주식 투자한다고 쪽팔리게. 근데 에이치엠엠이 너무 시끄러웠어 이제. 난 지금 시끄럽다고 봐. 그리고 막 유튜브에서도 에이치엠엠 너무 많이 떠들어. 이게 이천십팔 년에 그 올라온 계좌네 회원님의 지수냐 종목이냐 우량주 개별주 상한가 신고가 다 해주네요. 지수가 아니고 종목이다 이거예요. 해피님 계좌예요. 크린앤사이언스 같은 보면 평균 매수가가 사천육백 원이에요. 다나와는 매수가가 삼천오백 원이에요. 그럼 지금 얼마나 지금 달려가고 있나 볼까요? 이런 게 공부 잘하라고요. 지수가 그동안 아프고 힘들었지만 다나와 같은 거 아직도 아마 해피님 들고 계실 거예요. 지수가 아니라니까요.
이거, 이거, 이거 사천 원대 샀으니까 이런 데 산 거 아닙니까? 삼월 코로나 왔을 때 싸게 살 기회가 있었죠. 그죠? 그러니까 종목을 잘 골라서 장기 들고 가는 거예요. 그것만이 여러분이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지수가 좀 조정하면 어떻고 경제가 어려우면 어때요? 가는 종목은 간다고요. 보세요. 지수가 어렵고 힘들어도 엘지생활 공속화 계속 계속 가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이거죠. 계속 가는 종목을 편입하고 장기로 가는 거. 주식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욕심내지 마세요. 늦었다고 후회하지도 마세요. 또 지금이 이 차트로 보면 지금이 지금 이런 종목으로 보면 이 자리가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이런 종목이 많이 있다는 거죠. 지금 이제, 이제 막 출발하는 이런 종목들을 발굴해서 담으시면 되죠. 예, 그리고 가시면 돼요. 세상은 바뀌고 업황도 바뀌고 장사 잘하는 회사가 생겨나고 우리는 그런 종목을 발굴해서 담고 가고 그런 것뿐이에요. 그럼 주식을 잘하는 방법은 뭘까? 내가 연구해보면 딴 거 없어요. 주식을 잘하는 방법이 뭘 것 같아요? 지금 일월에 입성하신 분들이 많아요. 일월에 입성하신 분들은 책들을 많이 읽고 강의 많이 들어야 돼요. 그리고 부자아빠 유튜브에 보면 강의가 천 개 이상 들어있어요. 뒤에 거를 쭉 돌려서 보시면 역사 공부가 돼요. 역사. 지난 힘든 장에서 어떻게 종목들을 발굴하고 담았는지를 보시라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고생할 거를 절어주게 되죠. 과거를 모르는 자 결국 고생하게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시장이 두 달 반 이상 지루하게 재미가 없으니까 지수가 안 가니까 시장에 재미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반등 나오는 거죠. 투기꾼들이 많이 막 시끄럽게 떠들면은 장이 조정이 와요. 근데 시기꾼들이 이제 전부 지쳐가지고 아이고 재미없어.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거는 좋은 종목을 발굴하고 그 다음에 장기로 들고 가는 힘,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우리나라 사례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많이 있죠. 크린앤사이언 같은 것도 뭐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건 테슬라예요. 이제 액면 분할 해가지고 구백 불인데 구백 불을 힘차게 넘어가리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거 오십 불대에서 구백 불까지 갔으면은 일 차 상승하고 나면 쉬잖아요. 음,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 급등하고 나면 가도 많이 못 가요. 신고가 나도 신고가 난다고 많이 못 간다고요. 결국 뭐가 필요해요? 기간 조정이 필요한 거예요. 단기 상승에 대한, 결국 단기 상승이라는 건 뭐예요? 미래의 실적을 땡겨 먹은 거기 때문에 또 실적이 쌓여야 돼요. 이게 중요한 이론이라고요. 테슬라도 이제 실적을 앞에 미래의 실적을 십 년치는 땡겨 먹은 거예요, 지금. 그럼 또 이제 저, 저렇게 행보 조정을 또 해야 다음 단계에 레벨업 하겠죠. 그렇잖아요? 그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끄러웠다. 보니까 테슬라를 잘 보니까 어, 일월 달부터 지금 조정 들어왔다. 이거 똑같이 들어왔네. 일월 달부터 조정 들어와서 지금까지 신고가 못 내고 있잖아. 그죠? 그럼 뭐냐면 거기에 개인 투자가들이 너무나 미치고 미국에도 어린 주린이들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어디에 물렸어요? 개들은 반딱반딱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어린 것들은 반딱반딱 하는 걸 좋아해.
맞죠? 여러분들 처음 입성하면 다 반딱반딱 하는 거 최고 인기주를 잡잖아요. 비밀은 거기 있어요. 인기주는 쉬고 비인기주가 올라가요. 그래서 비인기주를 공부하는 게 여러분 역발상 투자라고요. 그래서 책을 많이 읽어야 돼요. 책을 읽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근데 책은 잘 읽어야 돼. 가짜 책이 너무 많아. 책을 잘 읽으면 못 읽으면 여러분들 투자가 망가져요. 전문가가 추천하는 책은 전문가가 읽고 추천하는 책이 정말 좋은 거예요. 전문가가 읽어보면 쓰잘데기 없는 책이 너무 많아. 실전 트레이딩, 실전 투자로서 돈을 벌어보지 못한 사람이 쓴 책은 다 그거는 이론에 불과한 거야. 어떤 놈이 그런 말을 썼더라고. 에이치엠엠을 뭐 보긴 봤는데 못 샀다고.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 지금 에이치엠엠을 들고 있어야 돼, 한국 투자는. 그지? 물론 삼성전자도 내가 몰빵 쳐서 그렇지 비중을 작게 갖고 가라 그랬잖아요. 신고가 난 종목 그냥 죽지 않아요. 또 가지. 삼성전자, 삼성전자 구만 육천 원, 구만 원대가 마의 벽이겠죠. 그죠? 삼성전자가 지금 잘 보면 이게 떠 있으면 횡보 조정하잖아요. 이 룰을 아셔야 돼요. 이격이 나고 신고가 나서 너무 끌어오면 옆으로 좀 긴다는 거. 테슬라도 마찬가지고 삼성전자도 너무 옆으로 기다가 좀 눌러주고 튀고 눌러주고 또 튀고 그러죠? 이러고 다음 단계에서 사십 년간 우상향 한 거예요. 근데 그냥 간 게 아니라 멀어지면 옆으로 쭉 기든가 주가가 조금 빠지든가 하면서 이 리듬이 보이죠. 오늘은 이 리듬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집어넣고 가면 여러분 부자 되는 거예요. 저 리듬을 어떻게 내가 견디고 갈 거냐. 바닥바닥 빛날 때, 인기 있을 때, 여기 비쌀 때 꼭 사야 되느냐, 떨어질 때 살 거냐, 이런 걸 생각해 봐야 돼요. 차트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차트는 여러분 세력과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세력은 단기에 비싸지만 논아줘 애들한테. 어, 어린 것들이 이제 융자 받아갖고 살아왔어? 그럼 니들 좀 사봐. 그래가지고 스물스물스물 주가를 옆으로 세우든가 조금 빼면 예상값 나오죠? 예상값을 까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잘 보면 예상값 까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예? 예상값이 까야 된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차트 공부 많이 하셔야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막 차트를 뭐 보면 되냐, 뭐 차트쟁이들 뭐 그러면서 차트에 답이 있냐 없냐 뭐. 다만 물건이 비쌀 때 조심하고 개인 투자가들이 많이 오고 융자 받은 신용 차트 있잖아요. 신용 자료까지 보면 정말 좋죠. 신용이 많으면 못 간다고요. 신용이 지금 삼성전자 신용이 지금 어쩐가 모르겠네. 한번 봐야 되겠죠. 신용이 얼마나 있나. 와, 역사 이래 신고가네요. 신용이. 셀트론은 눌러버렸네. 삼성전자가 칠천억. 일조 채우겠다. 이 전국 개미들이 전부 무섭네. 어, 위대한 산산주님, 이것도 회원 게시판에 올라온 건데요. 주가는 시간과 이슈를 만나면 폭발한다. 음, 맞아요. 위대한 주님, 육천 원에서 산 삼백 주 사서 칠백 퍼센트 수익 내서 이백 주 수익 실현하고 백한 주를 보유하고 있는데 수익이 많이 난 종목이라 남은 백십 주는 기념으로 어디까지 가는지 보자고 내버려 두었는데 이렇게 기념식이 되어버렸습니다. 어차피 수익 난 종목이고 원금 육십만 원 안 되기 때문에 떨어지든 올라가든 신경 안 쓰고 있었더니 사천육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다가 오늘 삼천 퍼센트까지 내려가다가 다시 사천 퍼센트까지 올라가 수익금이 이천육백, 이천사백만 원이네요.
예, 신풍제약이죠. 지금 이렇게 대시세 난 종목들을 만지시면 안 돼요. 근데 추세가 어때요? 저기 아이엠에프 때부터 계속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것도 우선주 아닌가? 우선주가 이렇게 시세를 많이 내는 거야. 에스케이케미칼 우선주죠. 그러니까 우리는 가만히 보면 남들이 안 하는 투자를 해요. 남들이 하는 투자는 재미가 없어요. 수익률이 나도 별로 안 나요. 이 종목도 우리가 수익을 엄청 냈던 종목이죠. 그죠? 코로나 수혜주. 이천, 이만 팔천 사백오십 원에서 백 주 사서 오십 주 팔고 원금 챙기고 나머지 오십 주 가지고 온 것이 이십, 이십만 원 넘었네요. 그러니까 <laughs> 백사십만 원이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열 배 가는 거잖아요. 종목을 연구하는 사람들만이 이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제시리버 책도 많이 좀 읽어보세요. 그리고 잘 보면 이제 가기 전에 미리 팔았는데 자꾸 미리 팔지 말고 위에 보면 여기 이렇게 지붕이 보여요. 시세를 보다 보면 이런 시세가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천정이 있습니다. 천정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차트도 보면 에스케이케미칼, 아 진짜 멋있다. 본주가 본주가 다 답을 줘요. 본주가 삼천정을 딱 해주잖아요. 이게 여기서 신고가 날 때 이거 팔았는데 막 신고가 나니까 열받지. 근데 시, 이런 거 먹으려고 지금 대시세가 나고 개인 투자가 많이 물린 종목이 반등 나와도 크게 못 갈 거예요. 이 정도 신고가 난다고 막 흥분할 필요 없다고요. 여기 신고가 났는데 결국은 여기 꼬라져 있잖아요. 앞에서 시세가 다 나고 나오면 뒷구녕에서 나오는 건 먹을 게 별로 없어요. 요것도 깨달음이에요. 시세는 갈 때 그냥 쭉 가요. 갈 때 쭉 가 시세 끝내고 나서요. 뒤에서 시끄럽기만 하고 먹을 게 없어요. 이게 분양하는 시세예요. 다른 말로 하면 주봉으로 보면 파란 시세, 월봉으로 봐도 파란 시세. 파란 게 많잖아. 갈 때는 빨간 게 많고, 그죠? 잘 보라고. 갈 때는 보면 전부 빨갛잖아. 거의 빨갛다가 여기서부터는 파란 시세가 많잖아요. 파랑은 뭐죠? 매도 압력이 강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몇 주 전에만 가도 여기까지만 가면 신고가 나니까 또 간다고 떠드는 인간들 많은데, 지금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종목들 반등 나와도 큰 시세가 없어요. 앞에서 또 이미 이벤트가 다 끝나고 나면 시덕한 인기가 붙었다면 뒤에서 치고 짱짱짱 그런 시세 안 나와요. 계륵같이 기어 올라가서 무늬만 이쁘게 만들어 놓고 또 빠집니다. 또 물려. 개미들은 물린 종목을 신고가 조금만 나도 가서 또 좋아하고 막 그거 봐 신고가 날 줄 알았어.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 이 천정이 오래 걸린다는 거. 이게 이거, 이거 하루아침에 이게 이제 중소형주기 때문에 이렇게 끝나지 대형주들은 천정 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려요. 시세에 대한 공부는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 여러분들. 정치 테마 종목들 지금 시끄러워요. 이게 여러분들이 정치 테마도 바닥에 사야죠. 이런 바닥에서 사야지. 우린 다 이 바닥에서 산 거죠. 바닥에 샀기 때문에 이게 수익률이 높은 거지. 이렇게 상한가 칠 때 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기가 한번 좋아하는 종목에 물리면 그 종목 천정에서 놀고 있는데도 계속 그 종목 바라봐요. 그 종목 하도 좋다 이거야. 종목 분산해서 그 종목은 그 종목 되는데 그냥 계속 그 종목만 더 사고 더 사고 물 타고 물 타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보면 장렬하게 죽어. 주식을 너무 사랑하면 안 돼요. 주식은 갈 때는 여기서도 잘 보세요. 가는 놈은 쭉쭉쭉 가고 말아요. 그래서 둘어놓은 날보다 가는 날은 짧은 거예요. 그래서 백 일 조정 삼 일 상승, 그죠? 주가가 백 일 동안 재미없게 하다가 삼 일 동안 짱 가면 끝나는 거예요. 그 삼 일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오래 들고 있어야 돼요. 이해가세요? 바닥에 사서 오래 들고 있어야 돼요. 그 기쁨의 날이 짧게 쫙 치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걸 먹어야 돼요. 주식 투자는 기다리는 사업이에요. 여러분 기다려야 돼요. 부자 되기 위해서는. 계속 종목만 살려고 그러지 말고 좀 어떤 때에는 책을 읽어가면서 부자아빠 지난 강의를 보면서 뭔가 돌이켜보는 시간을 가지면 참 좋을 거예요. 성공을 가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수칙이 필요하다. 첫째, 고동을 가는 거너라. 주식이 아니더라도 내가 가로 열고 주식에다가 내가 대비를 해놓은 거야. 이게 고도원의 저서에서 나온 거야. 성공이 몇 가지 중요한 건 첫째, 고독이에요. 주식이 아니더라도 고독한 제로투, 제로투 안에 보니까 그거잖아요. 남들이 하는 건 사업은 해서는 안 된다. 아무도 하지 않아야 된다. 그래야 그게 바로 독점이다. 성공 확률이 높고 수익도 대박이다. 고독의 강, 외로운 늑대가 되어라. 자, 부자아빠가 발굴한 종목들이 보니까 수익률이 수백 프로 막 급등을 해버리죠. 왜 그럴까요? 외로운 고독한 늑대가 되어서 그래. 남들이 사는 종목 안 사요. 좋은 종목인데. 둘째, 징검다리가 보이지 않으면 기다려라. 주가가 보이지 않으면 기다려야죠. 현금 갖고. 여러분, 은행에 넣어놓고 있어봐야 일 퍼센트, 은행에 넣어놓고 일 퍼센트 받고 있으라고. 그런데 코로나 사태가 나고 나서 열 배, 스무 배 올라간 주식이 얼마나 많고, 지금 HMM 같은 거는 열다섯 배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기다리고 있으면 좋은 기회가 와요. 단 시세를 공-, 연구하고 종목을 연구하고 있어야죠. 초보자는 아마 뭐가 뭔지 모를 거예요. 그냥 부자아빠 강의를 열심히 듣다 보면 여러분 뭔가 보여요. 지난 강의 다 보시라고요. 여러분 부자 되고 싶으면요, 기다려야 돼요. 그 다음에 네 셋째가 기다림을 즐겨라. 여러분 돈 있으면 다음날 아침에 당장 주식 사보려고 난리죠. 주식 없으면 잠이 안 와, 지랄하고. 상투라도 잡아, 지랄. 너무 올라 꼭진데도 꼭 사고 말아. 여러분 주식처에서 부자가 되고 싶으면 기다려야 돼요. 주식은 기다리면 단숨에 벌어, 단숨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늘 안전한 길은 없다. 주식은 안전하지 않아요. 불안전할 때 공격해야 돼요. 그 기술이 제일 많은 경험인데 그건 작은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서 배워야 돼요. 어느 분야이고 가든 여러분이 고수가 되려면 시간이 필요한데 주식시장만은 이상하게 초보자들이 돈 갖고 와가지고 고수들하고 맞먹으려고 그러는. 그래서 막 지르고 따라가고 지랄 염병하는데 어떻게 돼요? 시간이 지나가 보면 다 깨갱이죠. 그래서 이게 철이 들고 시장의 무서움을 이해하는 시간이 얼마나 걸려? 십 년 이상 걸리고, 그리고 깡통이 두 번 정도 기다리고 있고, 다 뭐죠? 참지 못해서 오는 거예요. 기다리면 좋은 시장은 언제든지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부자 되는 방법 간단해. 기다려. 공부해. 부자아빠 강의만 듣고 참어. 그리고 운동 열심히 하고 돈 많이 벌면 뭐해.
건강이 안 좋으면 다 헛일이야. 특히 술 많이 먹지 마. 술을 많이 먹는 사람들은 자기 몸을 생각 안 하고 술하고 담배 이런 거 조심해야 돼. 담배하고 술 이런 게 다 암을 유발하는 거니까 절제해야지. 결국 주식을 기다리는 것도 절제죠. 부자가 되는 건 뭐죠? 마음 다스림이에요. 마음 다스림과 또 하나 플러스 알파 용기예요. 잘 들어요. 기다림, 마음 다스림. 그리고 바닥은 더럽거든. 무서워. 거기다가 질러야 되거든. 그러면 뭐가 필요해? 용기가 필요하잖아. 그냥 부자가 되는데 필수야, 용기가. 그리고 마음을 다스리고 기다리는 인내하는 마음. 이 두 가지만 여러분 다스리면 여러분 부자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으로 돈을 버는 건 딴 거 없어. 여러분이 기다리는 것도, 책 읽고 공부하는 것도, 지난 아빠 강의 천 개를 다 들어보는 것도 다 고통이지 뭐야. 고통 없이 주식시장에서 돈 번다고? 그건 깡통이지 뭐. 그 다음에 신용융자 이거는 내가 말해서는 잘 못 알아들어. 네가 해봐야 알아. 네가 깡통 나고 신용융자 써서 깡통이 나본 다음에 아베 말이 맞네. 아베 마리아. <laughs> 아베 말이 다 맞는다고. 아베 마리아. 어. 여러분들이 지금 초보자님들은 아빠 강의가 음, 별로 우습게 들리고 저 늙은이 뭐 어? 그렇게 볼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유튜브 강의를 많이 들으면서 메모하며 들어보세요. 나는 다른 사람 강의하고는 달리해요. 이건 리얼이거든요. 현금 갖고 싸우는 진짜 쩐의 전쟁이에요. 전쟁터에서 돈을 먹어보지 못한 사람, 돈을 따보지 못한 사람은 부자아빠 같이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다 경험에서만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부자아빠 강의는 여러분 정말 귀한 강의예요. 처음에 못 알아들어요. 어떤 놈은 십 년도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나중에 거지가 된 다음에 돌아와서 부자아빠한테 엉엉 울어요. 그때 부자아빠 말을 알아들었어야 되는데. 잘 들어요. 주식시장은 개인 투자가들의 돈을 뺏어먹는 무서운 곳입니다. 우선 여러분들 돈 뺏기지 마세요. 여기 강도당하는 거예요. 주식시장에는 마귀가 들어있어요. 여러분의 가정을 파탄시키고 여러분의 황금을 뺏어가고 여러분의 노후를 비참하게 만드는 겁니다. 먼저 잃지 마셔야 됩니다. 책 읽고 아빠 말 잘 듣고 아빠 강의만 열심히 들으면 여러분 다 부자 됩니다. 좋은 저녁 되시고요. 저같이 화이팅! 선생님 물러갑니다. 잘 가세요. 잘 있어요.